자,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실외 이름 대한민국의 대표 역사 선생님 설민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험에 절대 나오지 않는 역사의 변종 특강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받아 적을 필요 없습니다. 멘탈에 붕괴가 올 수 있으니까 눈으로 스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역사 수업의 포인트는 무엇이냐? 삼국사기에 보면 말이야, 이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따라해보죠. 비호구린. 비호구린. 자, 안일비, 조로, 구할구, 이웃린. 자, 이웃린. 자, 따라해보죠. 비호구린. 비호구린. 그렇죠. 그러니까 비호감인 이웃을 구한다, 이런 뜻입니다. 비호구린이란 말의 어원이 무엇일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시대의 여왕을 다루고 있습니다. 선덕여왕이 썼던 왕관이에요. 근데 그 여왕이 이제 주적이 누구였습니까? 미실이라고 들어봤죠. 이 여자인데 원래 참 이쁘게 생겼는데 아주 지금 표독스럽게 여기는 그 입꼬리 오른쪽에 올라가죠. 팔자도 한쪽만 지고 있고 심각하게 눈꼬리가 올라가고 다크서클에 얼굴빛이 누런 것으로 봤을 때 완벽한 변비가 있었습니다. 변비가 있다 보니까 몸에 독이 차오르고 이게 막 신경이 날카로워진 거야. 비담을 죽이고 자신의 주적인 선덕을 죽이려 했던 거죠. 그러나 우리의 선덕은 그녀의 변비를 치료해주기 위해서 우리 민족 최초로 변비약을 개발을 했으니 환약인데요. 선덕도 좀 변비가 있지 않았는가. 훗날 사람들은 이 비호감인 이웃을 구한다, 뭐 요 뜻을 요 환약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요것을 비호구린이라 부르기 시작한 것이지요. 자, 신라시대 때 이 변비약이 만들어지면서 그 후손들은 이 기쁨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뭐죠? 하회탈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양반, 선비할 거 없이. 자, 이 본 순간입니다. 너무 행복한 거지. 조선 후기에도 나옵니다. 무동. 춤사위가 포인트죠. 여기 보면 살짝 뒤꿈치를 들고 있습니다. 쾌변 이후에 상쾌함을 춤사위로 표현한 그 바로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림의 어떤 구도가 S자 형태를 그리고 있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어떤 그 장의 형태를 나타내는 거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비호구린이 유럽에도 전해진 거야. 이게 변비약의 한류예요. 모나리자죠.
이 모나리자를 보면 누렇게 떠 있죠. 왜 그럴까요? 아는 사람? 아, 그 똥을 못 싸서가 뭐야, 그죠? 이쁘게 생겨갖고, 그렇죠. 따라해봐. 잔변! 그렇죠. 이 잔변의 결과 얼굴색이 누렇게 뜬 거야. 두 번째 특징, 눈썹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변비가 너무 심해서 독이 올라서 여자 눈썹까지 빠진 거야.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유럽의 고서적을 보면 피코 그린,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비호구린이 전해진 거다 이거지. 그래서 이 초록색 알약을 복용을 하고 모나리자가 비로소 좋은데요? 요 표정, 요것이 바로 모나리자의 미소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9세기 그 프랑스 보면 말이에요. 로댕의 그 작품 중에 지옥의 문이라는 조각상이 있는데 이 지옥의 문의 한가운데 앉아있는 사람이 이런 형태로 앉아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이죠. 포인트는 뭐냐면 상당히 이렇게 앞으로 수그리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죠. 이 각도가 포인트입니다. 변비에 시달릴 때 딱 여기서 들고 이 자세란 말이야, 이게. 이것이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그러니까 변비의 고통은 뭐다? 여기는 지옥과도 같다. 21세기 미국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바로 헐크입니다. 상당히 지금 화가 나 있는 모습입니다. 뭔가 지금 갈구하고 있는 모습이죠. 변비 때문에 온통 녹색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죠? 달라는 거죠. 달라는 거야. 녹색 환약. 이 비호그린은 지금까지 널리 알려져서 변비약의 대명사가 되었다는 사실. 이상 역사 변종 특강 끝입니다. 자, 이거 보느라 화장실 참고 있는 친구들 화장실 갔다 와서 공부하세요.